안녕, 저는 드보라예요. 지금 뭐 하냐고요? 맛있는 저녁밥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음, 맛있는 얌얌이 볶음밥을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먼저 당근을 썰고, 그 다음으로 호박을 썰고, 아, 이제 야, 넣어서 다 같이 넣어서 섞어 섞어 섞은 후 섞은 후 밥에 넣어 밥에 넣어 샤 돌려 돌려 밥과 함께 섞은 후 음, 아, 다 됐다. 이제 한 입을 한번 먹어볼까? 음.
드보라 형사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싸움 대장 가나안 왕 야빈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잡아가고 있어요. 어떡해요?
아, 바락 장군님, 뭐가 걱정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는 그 약속을 잊으셨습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서 공격을 명령하세요.
제가요? 명령을요? 야빈 왕은 저보다 힘이 세요. 저 혼자는 무서워요. 드보라 형사님, 같이 가주세요.
아, 그럼 좋습니다. 바락 장군님, 자, 그럼 이 믿음의 용사 드보라 하나님의 군사로 변신!
와, 드보라 형사님 정말 멋져요. 어? 근데 이 칼은 뭐예요?
이 칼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칼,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으로 싸우면 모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죠. 자, 어서 출발합시다. 미출동 믿음의 히어로! 안녕, 저는 드보라예요. 지금 뭐하냐고요? 열심히 가족들의 옷을 빨고 있죠. 깨끗하게 옷을 빨아서 예쁘게 입어야지. 비누 바르고 옷을 빨아서 부비부비 문질문질. 허, 와, 옷들이 깨끗해지고 있네. 이제 탈탈 털어서 햇빛에 널어볼까?
드보라 형사님, 큰일 났습니다. 싸움 대장 가나안 왕 야빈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의 곡식을 지금 빼앗아가고 있어요. 이러다 우리 모두 굶어 죽을 거예요.
바락 장군님, 뭐가 걱정이십니까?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우리 손에 넘겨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어서 공격을 명하세요.
제가요? 공격을요? 야빈왕은 저보다 군사가 많아요. 저, 저 혼자서는 못 가요. 드보라 형사님, 같이 가주세요.
좋습니다, 장군님. 그럼 성령의 검을 들고, 자, 믿음의 용사 드보라, 하나님의 군사로 변신! 변신!
와, 드보라 형사님, 성령의 검이 정말 멋져요.
이 칼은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으로 싸우면 수천 명의 적들도 단숨에 쓰러뜨릴 수 있죠. 자, 어서 출발합시다. 출동 믿음의 히어로 공격! 흔들흔들 우리 아가 배고프니? 엄마가 우유 줄게. 음, 맛있어? 저는 드보라예요. 아기를 돌보고 있어요. 우리 아기 포근포근 엄마 품에서 자장 자장 잘 자거라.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자장 잔다 우리.
드보라 형사님, 큰일 났어요. 싸움대장 가나안왕 야빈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을 모두 불태워버리고 있어요. 이러다가 우리 모두 집을 잃어버리고 말 거예요.
바락 장군님, 뭐가 걱정이십니까? 하나님이 늘 항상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데 걱정하지 말고 어서 공격을 하세요.
제가요? 또 공격을요? 야빈왕은 저보다 키도 크고 주먹도 세요. 저 혼자는 못 가요. 드보라 형사님, 같이 가주세요.
좋습니다, 장군님. 아기가 깨기 전에 어서 다녀오도록 하지요. 자장 자장 잘도 잔다. 그럼 성령의 검을 들고 믿음의 용사 드보라, 하나님의 군사로 변신!
역시 드보라 형사님 멋지십니다. 최고십니다.
자, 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성령의 검으로 나쁜 적들을 혼내주러 갑시다. 출동 믿음의 히어로 공격! 너희 하나님의 적! 가나안 군사들은 성령의 검을 받아라! 챙챙챙챙 챙챙챙.
하나님 우습군. 우리가 한 방에 날려주지. 어, 검이 부러졌어.
내가 상대해주지. 챙챙챙. 응? 뭐야? 내 것도 부러져 버렸잖아. 성령의 검이 너무 강해서 안 되겠어. 도망가자.
잘못했어요, 드보라님. 다시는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을게요. 집에 가게 해주세요. 다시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을게요. 네?
드보라 용사님 정말 멋지십니다.
바락 장군님, 우리를 이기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의 검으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함께 만세를 해볼까요?
하나님 만세!
만세!
하나님 만세!
만세!
해피 친구들 안녕! 오늘은 믿음의 히어로 두 번째 주인공 드보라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드보라는 우리 해피 친구들을 돌보아주는 엄마처럼 이스라엘 민족을 돌보아주고 이스라엘 민족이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준 아주 용감한 하나님의 용사였어요. 하나님의 군사였어요. 드보라는 톡톡톡 맛있는 요리를 하다가도 이스라엘 민족이 어려운 일에 처하면 출동 믿음의 히어로! 하나님의 군사 드보라가 성령의 검을 들고 출동해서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적들과 싸워 이스라엘을 지켜주었어요. 그리고 드보라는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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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를 하다가도 이스라엘이 위험에 처하면 출동 믿음의 히어로! 성령의 검을 들고 또 용감하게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었죠. 좋아요. 우리 해피 친구들도 드보라처럼 성령의 검을 가지고 있어요. 짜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멋진 성령의 검으로 우리 오늘 모두 함께 믿음의 용사놀이를 해볼게요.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가족들과 함께 챙챙챙! 하나님을 싫어하고 대적하는 적들을 향해 신나는 믿음 용사놀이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믿음의 용사놀이에 필요한 재료는 성령의 검, 그리고 색종이, 펜, 투명 테이프, 그리고 마시고 남은 빈 물병통이 필요해요. 페트병을 활용하면 좋겠죠? 자, 준비물을 준비하고 이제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라온아, 그 칼 이름은 뭐야?
성령이요.
우와, 그 성령의 검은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검인데 우리 라온이도 받았구나. 우리 그럼 그 성령의 검으로 드보라처럼 용감하게 한번 싸워볼까?
네, 좋아요.
그럼 우리가 싸워야 할 적들을 먼저 한번 만들어보고 싸움놀이 해보자. 라온아, 우리가 싸워야 할 적은 뭘까? 마음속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습을 표현해보면 어떨까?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색종이에 한번 그려볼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습은 뭘까?
거짓말, 미워하는 마음, 나쁜 말, 싸우는 주먹.
우와, 그러면 우리, 우리 여기 색종이에 한번 그려보자. 여기 생수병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라온아, 우리 이 생수병 적들을 라온이의 성령의 검으로 한번 멋지게 물리쳐볼까?
네, 좋아요.
그럼 라온이 성령의 검으로 거짓말하는 마음을 챙! 좋아! 하이파이브! 후! 성령의 검으로 거짓말하는 마음을 챙! 하이파이브! 후! 라온아, 이번에는 우리 미워하는 마음을 성령의 검으로 쓰러뜨려 볼까?
네, 좋아요.
좋아, 준비 시작!
음?
우와, 라온이 승리! 자, 한번 빌려주시겠어요? 성령의 검으로 미워하는 마음을 챙! 우리의 승리! 하이파이브! 그럼 우리 멋진 해피 친구들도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어, 멋진 성령의 검 놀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함께해요. 안녕!